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형님들, 아프리카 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또 1년 동안이나 굉장히 각고의 노력의 끝에 변신 카드들을 여태까지 1년 동안 모아오셨고, 그 모아오신 소중한 변신 카드들을 저에게 또 이렇게 맡겨주셨네요. 지금 변신 카드 한번 볼게요. 오! 전설 두 번 도전되네요? 본주님? 희귀가 총 45장. 여기 옆에 써있죠? 고급 중복은 총 331장. <laughs> 일반 카드는 749장. <laughs> 와, 이걸 다 모은다고요? 아, 엄지척. 아, 하나 갖고 안 돼. 두 개. 아, 두 개 갖고 안 돼. 세 개, 세 개. 세 개. 인형도 봐달라고요? 인형 일반 봐봐봐. 인형 일반 중복이 자그마치 1035장입니다. 이게 말이 되나? 자, 일단은 인형부터 가시겠습니다. 말이 이렇게 꼬이냐? 짝성 눌러주고, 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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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기. 모은 건 1년인데 2분 만에 끝나네요. 자, 그럼 고급 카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부터는 번개가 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짜릿함을 느끼기 위해 모두 열기가 아닌 하나씩 갑니다. 야, 이게 하나도 안 친다고? 야, 일반 카드 1000장 녹였는데 희귀 카드 요거밖에 안 나왔다고? 자, 일단은 인형 영웅도전이기 때문에 잠깐만 킵해 놓을게요. 변신도 고급 한번 가볼게요. 갑니다. 카드 등록하고 합성 3개. 3개면은 중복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와, 중복도 아니야. 5개! 번개 5개! 자, 일단 컬렉 마이너 축하드리고요. 금빛 슬레이브는 중복. 2대야 3중복. 이건 이번엔 괜찮았다, 형들. 요번에도 5개. 번개 5개. 오크보! 오크소드! 컬렉 축하드립니다. 야, 컬렉 많이 올라가겠다, 보주님. 좋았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뭐 나쁘지 않은 상황이었어, 요번에는. 그렇게 크게 괜찮으니만은 그런 좀 희귀 카드들이 좀 나왔네요. 인형이 그러면 변신보다 확률이 낮은 건가?
어이구, 근거리 명중도 올라가고. 자, 그럼 희귀가 현재 64장이 됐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바란 만큼은 안 나와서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영웅 카드가 좀 많이 3장만 더 나와준다면 전설 도전을 한 번이라도 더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인형부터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인형부터 6장 도전이에요. 6장 도전인데 6장이 쫙 나오면은 그 중에서 하나는 무조건 있는 거고, 갑니다. 다 같이 해쳐! 그렇지! 한 장도 중복이 없어요. 단 한 장도. 싹 다 해쳤어. 6장 다 나왔어. 그럼 이 중에 영희는 무조건 있는 거야, 형들. 야, 이 정도면 거의 떴지. 자, 아래 거부터 가고 있습니다. 3, 2, 1, 딱. 많아. 많아! 그렇지! 첫 판부터 영인 한 장 좋았고요. 이프리트 추가됩니다. 3, 2, 1, 딱. 아! 별로 없다. 이거는 좀 넘어갈 것 같네요. 세 번째! 솔직히 영인 2장 나오면 게이드. 인정? 하나만. 딱! 하하. 따닥! 야, 6개가 다 나눴는데 한 장밖에 안 주네. 아직 한 번 더 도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씨, 역시 NC 호락호락하지 않아. 지금 현재 실패 수가 6번 남았거든요. 6번만 늦게. 기분이라도 좋자고. 혹시라도 이게 다 실패를 하더라도 보상받기로 갖고 올 수 있으니까 이게 까는 것도 기분상의 문제야, 형들. 겹치지만 않으면 돼. 겹치지 마! 그렇지, 안 겹쳤어. 오, 좋았다. 아로바, 이거 무조건 한 장 나온다. 여기가 나왔었어. 여기야. 딱! 아, 까비. 허허, 이게, 야, 이게 안 나온다고? 까비. 와허, 이게 안 뜬다고? 딱, 딱! 자! 하나만!
상황낸다님 별풍선 1000 다이아 고마워요.
하나만 제발! 까비!
형님 잘 계시지요?
자, 일단은 보상부터 받고 갈게요. 안 나왔지만 나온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2장씩 제발 오픈.
팅 2000 다이아 고마워요.
반틈 돌아갔을 때 두 번째 이어서.
고추장 대장찌개님 슈퍼채팅 2000 다이아 고마워요. 뽀뽀 the love the love the love.
와, 이거 안 나온다고? 야, 이번에는 나와야 되는데 한 방에.
10번째 도전인데, 와하, 이게 이러면 유저 진짜 떠나요. 아까 좀 상황을 보니까 이거 한 방에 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서 그래요! 우리 시청자님들도 원하시는 바니까. 자, 한 방에 카드 등록, 자동 등록 다 했습니다. 현재 12번 실패, 7번 추가니까 19번째 도전이에요. 까! 참! 그렇지! 아, 안 겹쳤어! 안 겹쳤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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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장 싹 다 끝! 자, 여기서 이제 나오기만 하면 돼. 아래 거 2개부터 까볼게요. 13번, 14번째 실패. 어? 야, 이거다. 야! 와, 이게 안 된다고? 딱! 딱! 그렇지! 이거지! 야, 이게 맞네. 한 방에 까야 되네. 17번 만에 하나 나온 거 좀 선 넘었는데. 하나만 더 어떻게 안 되겠나요? 아, 19번 도전해갖고 한 장. 와, 씨. 여기서 주면은 우리가 예상했던 10%가 대충 얼추 맞아 떨어지는 거야. 아, 씨. 그래, 어차피 마지막 영변 도전이었다면 전설 도전을 위해서 번개가 안 쳐주는 게 인지상정. 여기까지는 인정. 그럼 경비활만 확정을 해서 오행그린은 내비두겠습니다. 현재 영웅변신 중복 카드만 8장을 모아놓으셨고요. 이렇게 한번 한 번에 도전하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자, 그러면 마지막 주사위 굴려주고요. 주사위 굴립니다! 제발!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와, 이거 영변 도전할 때도 한 번도 안 합쳤는데 전변에서 합쳐버려. 승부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쌍전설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 3, 2, 1! 쌍전설로! 가자! 번개야! 한 번만 살려줘! 개새끼야! 살려줘! 내가 붉은 기사 다 쑤셔 발기러 간다 내가. 아유, 하, 나 진짜 열받게 하네.
다른 거 2차 저차 할 것 없습니다. 여기에서 제3의 법칙 가면은 조금 그 전에 재물의 기운이 사그라들 것 같아서 원클릭으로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그러면 전설 스킬 북 상자 각인 원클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납땜질 조금만 해주고 갑니다. 3, 2, 1. 가자, 저서로! 피어스요! 와라! 와라! 끝! 이거지! 역시 이래서 도건이 이래서 저를 찾아주시는 겁니다. 와, 지렸다 이거.
고마워요.
얘 나오네.
남마자용님 별풍선 10다이아 고마워요.
한 방에 확률 10%.
남마자용님 별풍선 10다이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할 수 있는 도전이길 바랍니다. 갑니다. 자! 마지막 카운트. 자, 우리 비군 형님, 제발 전설 변신으로 거듭난 꽃길과도 같은 취미생활을 영위하시길 바라며 마지막 카운트 갑니다. 3, 2, 1, 가! 전설로! 마타! 벌길! 야, 이게 안 뜬다고? 오늘 3전 2승 1패로 NC를 이기나 했더니 역시 대기업은 못 이기네요. 우리는 NC 언제 이겨보냐, 형들? 음?